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컬파워뉴스의 정지훈 기자입니다. 북괴 기습 폭격으로 8명이 전사 연천 530GP 피격 사건에 대한 기사가 서울대에 있는 교수가 연루되어 있다라는 제보를 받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제보는요, 한 번만 나온 것이 아니고 2016년 4월 1일 금요일 중앙일보, 4월 6일 수요일 국민일보, 4월 14일 목요일 문화일보에 광고가 나와 있는데요. 자료를 보시면 뭐 이따가 보시겠지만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국가유공자의 명예를 더럽히는 조작된 폭력범들인 국가유공자들에게 대한민국은 국민의 혈세를 언제까지 탕진할 것인가 라는 제보가 여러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차 나왔습니다. 네, 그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연루돼 있다는 교수님을 찾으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좀 전에 인터뷰를 하려고 홍보팀장님을 만나러 들어가려고 했습니다만 이쪽 밑에서 먼저 보고를 하고 위에 갔더니 뭐 인터뷰 같은 거는 필요 없다, 우린 그렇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라고 반응이 나와서 저희 취재는 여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 다시 또 다른 저희가 접근과 또 홍보에 대한 이 기사에 대한 확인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컬파워뉴스의 정지훈 기자였습니다.